일반적으로 대표이사가 51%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경영권을 확보합니다. 나머지 49%는 배우자나 자녀에게 분산해서 나누어주는 형태가 많은데요. 다만 주식 분산 시 과점주주 요건에 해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과점주주가 되면 회사 과세 리스크가 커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소액주주로 구성을 잘하면 외부 감사의 의무를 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초기 주주 구성 단계에서 신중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가족법인을 통한 절세는 초기에 가족에게 주식을 증여하거나 양도할 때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이때 반드시 시가를 기준으로 해야 하며 너무 낮은 금액으로 주식을 넘기게 되면 저가 양도 규정에 따라서 세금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가족이 주주로 참여할 경우에는 배당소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배당소득이 종합소득세에 합산되어 높은 세율이 적용될 수 있으니까요. 배당 정책도 함께 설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간 주식 거래나 이익 배분은 세무당국이 굉장히 민감하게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거래는 투명하고 명확하게 증빙을 남기고 진행해야 합니다.